저는 호스트와 같이 어무는 그런 숙소예요. 그냥 방한칸 쓰는. 잠깐만. 엘리베이터 없다고? 이 엘리베이터가? 여 방이 있어요. 지금 짐들을 좀 풀어놔서 좀 넣어줘보는데. 일단 저희는 호스트와 같이 사는 집으로 방 하나를 빌렸습니다. 여기 나가면은 안에 저런 테라스도 있는데 너무 추워서 여기서 교통권을 사서 지하철을 타고 한번 가보려고요 똑같이 된거 똑같은데 똑같아? 아이 포인트인 거야 됐어? 이거야? 맛도 안 나. 그러게 정말 춥네. 야 저기 티비 타워인가? 몰라. 어? 어 뭐가 있대 했는데 어디, 어디 갈 때마다 왜다 티비 타워 있어. 티비 속시리들의 타워야? 그런가 봐어저 셔터리. 샵들이... 뭐야? 어 여기 앞에 있어. 야 저기 가서. 어 여여 여. 야 여기 눈 들어가는 데데 위험하네 여기. 여기 옆에도. 어, 아, 여기 퀄리티가 굉장히 괜찮아 보이네. 아, 여기 괜찮아 보이네. 그러네. 아, 뭐... 아 너무 배가 고파서 베트남 음식점에 왔어요. 망고, 망고, 망고. 찾아가지고 왔습니다 찾아버리고 왔죠 진짜 귀엽다 여기가 그래 좀 쉽지 않아? 아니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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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자, 자전거 타네. 어.. 사람들이 깊게 지는 사람들이야. 나는 아니라고. 아, 나 자전거 타고 싶은데. 어, 아, 베를린까지 왔으면 자전거로 아, 타야지. 아, 라이못이뭐 타냐? 나도 못봐았어 야, 이저 옷이, 너 옷이나 진짜 빨리 사라. 뭐 사야겠다. 너 오늘 뭐 찐공이고 뭐고. 안 타는 사야할 듯. 사야 듯. <laughs> 저참. <차. 웃음> s w e e t 사이트가 좋곳인데여이계획하 끌려 왔어요. 거는 스콜럼이라고 했거든요. 게를깨물면서으려고 내빨 나왔버렸어 진짜 브런치 인정 가르길래 <laughs> 가격을 봤는데, <laughs> 가격은 명품 그대로더라고요 어. 아... 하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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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윤지씨 사실은... <laughs> 네, 종이 파는 데 가볼게요 아, 종이 파는 왜는 <laughs> <laughs> i love 야 근데 이거 진짜 이 예쁘긴 하다 아 여기 보면 얘이네청이네 얘는 여기는 흑이이고여거또천이네 이거 짜천이네 이거 후천이네. 이거 후천이네. 이이 진짜 이네 이거 후이네 You think that I make a change the way I've been tweaking because it get freezing in the summer, all summer, all this hunger won't amount to nothing. Get some money stomach just to copy cap crunching, you had to crush numbers. And if you got the right energy, I'm not know. And then, what's up until you forgot? Here we go. 가 보자고요. 어, 네시 반에 들어오신대 여기 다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비누요? 아 비누? 응. 대박이다. 어쩐지 우리 왜 이렇게 커버 됐네. 응. 미쳤다. 예뻐 예뻐 예뻐. 뛰면은 얘도 같이 뛰는 거야 아 여기서 소세지를 먹기로 했어요 음, 음, 지금 블리스라는 편집샵에 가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가고 싶었던 곳이라 기대가 되는데 어, 거기도 근데 입구 찾기 좀 힘들대 <laughs> 그렇게 커? 어우 어우 어뭐 이렇게 찾아가야 돼? 대박이지. <laughs> 어저기 저긴가? 어, 여기로 올라오고딱 여기 하는 건가? 몰라. 열리냐? 안열려어 열려? 어, 열려? 어, 빛나, 빛나. <laughs> 어 맞는 거 쓰지? <laughs> 야 잠깐 여기는 자동. <laughs> 어 너무 무서운데. <laughs> Uh, how do you feel about uh, uh, coming here and drinking this strange uh, uh, material? A little... a perhaps. Well I think that's normal. Well I think it's time for you to have your lysergic acid. How do you 진짜 여기 심지어기다리는사람도다베를린사람같아 <laughs> 대단쓰. 와 밖에 진짜 추워 보인다. 오늘도 역시나 패사소고고기랑 아 치킨. <laughs> 진짜 치킨 비빔밥은 처음이야. 제 자비 없어. <laughs> 어, 코트가 살짝 짧아서 아쉬운 윤지스. 어, 진짜. 위. <laughs> 윤지는 여기서 요지 야마모토의 빈티지 코트를 샀습니다. <laughs> 야 그래도 그 브랜드를 이 가격에 살수있짜 맞아 진짜 맞아. 그거 다 천만 원 넘어는, 아 천만 원이래, 백만, 백만 원다넘었는데 그래도 너가 계속 찾던 후드 달린 그런 맞아, 맞아, 맞아. 약간 해리포터 같은 코트라. 아 기장이 너무 아쉬워. 기장? 아니야. 괜찮아. 예뻐. 예쁘기 진짜 예뻐. 아난 진짜 좀긴게 입고 싶어. 나. 아니 내 이건 약간 운명인 것 같아. 그근데나 어? <laughs> 그거 골라놓고 이게 요즘 아마무트라서 깜빡 놀랐잖아. 그러니까. 아야 예뻐 나 몰랐거든. 예뻐요, 예뻐 예뻐 아, 예뻐 잠깐만 그럼 나 이제 옷 뭐, 가지 뭐, 뭐 불러? 음... 가서 고민해 문 닫기 전에 <laughs> 너는 좀 호불호 불호 이미지 호불호 불호? <불푸풀>? 그게 오, 그 파란색인가 파란색? 어, 노란색인 것 같아 노란색? 어. 왜 그건 무슨 애들이 가는 건데? 거기 애들은 잘안 나오긴 하는데 그너 그거 봤어 신비한 동물 사전? 어 거기에 주인공이 호불호 불호야. 어좀 거로님 이미지 좀 특이한 이미지. 젠장. <laughs> 난내 나한테 너무 특이한 거. <laughs> 아, 그네. 고민이가 되네. 고민이 된다 진짜. 예쁜데? 로컬인들 엄청 많은데? 대박이다. 오늘 저녁은 여기로 할까 봐요. 자체덮밥. <laughs> 제육복음 양 갖고 왔어. 일자리고오 정말 맛있어 보이네. 진짜 맛있겠다. <laughs> 울피! r 피 <laughs> 표정 뭐야 저희는 지금 마오파크의 플리마켓이 일요일마다 열린다고 해서 거기 가고 있어요 윤지는 어제 해리포터 옷을 입었어요. 오파크 Tell me, love, how do you do? Was thought I would lose you. And when you're having a hard time, let me know, baby, let me know. i not that I know I can trust, I know I can love. She's my i not going to 아~~ 방커리 어. 버스 s 고 왔는데 바로 옆에 고기버스라고 코리아 그릴익 스프레스가 있었어요 <목소리> <목소리> 정말 멋있는데. not to miss my friends i do kinda wonder if they miss me too yeah came together where it all began some different endings for some different dudes it's been a while since i thought about it been a while since i told myself the truth i admit that i was miserable too Be told i'm still astounded how it all came together while i'm homeschooled i've been feeling kinda lonely i've been feeling kinda feeling I feeling Hope that I won't crumble under all the stress. I I wash got it off. Cause it's like everything is overrated. I only left because I hated school and who I dated. I only left because the standards were too high for my awkward state of mind. Kinda glad that I left. Didn't know if I would make it, but that's life. Living is a blessing in the and I've been struggling to even find the words to find the time to write a verse about how everything is better and worse. So I'll just say the ones that I rehearsed. Like I was pretty good at football till I left, pretty good at talking till I dipped. Pretty damn smart from a kid, I was as talented as I thought I was skilled. Skipping down the hallway with a pad and a pen, I was singing in the choir, felt like everything was alright. Pretty damn smooth if I could say it myself. Everything might have fallen apart. Yes, that I miss you, pretty fair that I miss them. All the jokes and the issues. Yes, I miss my teachers, almost everyone, to which I couldn't say goodbye. 밥을 먹으러 밑에 다시 왔습니다.